안녕하세요. 바벤수 English 밥입니다. 오늘은 학원에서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인터뷰 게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학생과 학생 사이의 수업이고 말하기와 듣기 활동입니다. 그리고 WH 의문문을 연습하기에 좋습니다. 먼저 학생들에게 인터뷰에 사용할 문장들을 알려줍니다. 6명 학생이 같이 수업할 때 6개 문장을 사용한다면 대략 30분 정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수업에 사용할 예문 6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When do you get up? What do you have in your bag? Who is your favorite movie star? Where do you go after school? How do you get to school? 이 6개 문장을 학생들이 외우도록 해주세요. 다 되었다면 이제 인터뷰를 할 시간입니다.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교실을 돌아다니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신호를 하면 멈춰서서 가까이에 있는 친구에게 질문하고 답을 합니다. 인터뷰가 끝났다면 상대방의 질문에도 대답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쌍방 인터뷰가 끝나면 다른 친구와 짝을 이루어서 계속하게 하시면 됩니다. 모든 인터뷰가 종료되면 학생들을 자리에 앉게 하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무작위 학생에 대해 인터뷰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고 있는 학생이 손을 들고 답하도록 합니다. 가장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학생이 이 인터뷰 게임의 우승자가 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질문과 대답을 문장이 아니라 단어로만 주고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항상 온전한 문장으로 대화하도록 격려해 주세요. 그리고 한 학생이 어떤 대답을 해도 좋지만 항상 같은 대답을 해야 한다는 것도 알려주세요. 오늘 이렇게 WH 의문문을 사용한 말하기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학생들은 재미있고 선생님은 보람 있는 즐거운 영어 수업 되세요. 이상 바벤수 잉글리시였습니다.